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 조정희 변호사입니다. 삼 기 신도시, 대한민국 수도권 주택 공급의 핵심 대책이자 정부가 약속해온 서울 삼십 분 통근권의 실현 모델입니다. 첫 발표 당시 삼 기 신도시는 선교통 후입주를 목표로 추진되었습니다. 국토교통부 역시 삼 기 신도시 입주 시 교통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입지 발표 단계부터 광역교통 개선 대책을 선제적으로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최근 보도에 따르면 삼 기 신도시로 지정된 다섯 개 지역 모두 첫 입주 시점에는 지구 안에서 이용 가능한 신설 전철이 준비되지 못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각 지역별로 입주 시점과 주요 철도망 개통 예정 시점 사이의 공백이 최소 삼 년에서 길게는 사 년 안팎이 될 것이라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삼 기 신도시 발표 당시 각 지구별로 광역교통 개선 대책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도시철도 신설, 비알티 구축, 간선도로 확충, 지티엑스 및 주요 철도망 연계 등을 통해 서울과 빠르게 연결되는 교통 인프라를 마련하고 입주 시점의 교통 불편을 최소화하겠다는 것이 핵심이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삼 기 신도시 분양가에는 광역교통시설 부담금 등 교통 관련 비용이 반영되어 왔습니다. 즉 삼 기 신도시는 정책적으로도 재정적으로도 입주와 교통 인프라를 가급적 맞추겠다는 취지로 설계된 사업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언론 보도에 따르면 삼 기 신도시 다섯 개 지구 모두 첫 입주 시점에 이용 가능한 신설 철도는 하나도 없는 상황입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고양 창릉은 이천이십칠 년 첫 입주를 앞두고 있지만 지티엑스 A선 창릉역과 고양 은평선의 개통 시점이 이천삼십 년 이후 이천삼십일 년으로 늦춰지면서 입주 시점과 주요 철도 개통 사이에 삼, 사 년 정도의 시차가 발생할 것으로 보도되고 있습니다. 남양주 왕숙 역시 이천이십팔 년 첫 입주가 예정되어 있으나 지티엑스 B 노선, 강동 하남 남양주선, 경춘선 신설역 개통 시점이 이천삼십 년에서 삼십일 년 정도로 잡혀 있어서 입주 시점으로부터 약 삼 년 정도는 철도 이용에 공백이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부천대장은 이천이십칠 년 말 이십팔 년 초를 전후해서 첫 입주가 예정되어 있는데 핵심 노선인 대장 홍대선 도시철도는 이천삼십일 년 개통을 목표로 추진되고 있어서 약 사 년의 시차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남교산은 이천이십구 년 첫 입주가 예정되어 있고 이를 연결하는 삼 호선 송파 하남선은 이천삼십이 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어서 입주 시점과 개통 시점 사이에 삼 년 정도의 격차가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입주민 수십만 명이 신설 전철 없이 입주를 하게 되면서 수년간 상당한 교통 불편을 겪게 될 우려가 있고, 이는 수도권 동서남북 주요 통근축에도 적지 않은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정부가 목표로 제시했던 서울 삼십 분 통근권과는 달리 당분간은 버스와 자가용에 의존한 장시간의 통근이 불가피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실제로 이 기 신도시인 위례의 사례를 보면 위례 신사선 개통 지연으로 입주 이후 지금까지 상습적인 교통체증 문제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입주와 교통망의 불일치 문제는 단순한 공사 지연만의 문제가 아니라 철도 도시철도와 같은 대규모 교통인프라의 추진 절차와 신도시 입주 일정을 현실적으로 일치시키지 못한 정책적 한계로도 분석됩니다. 철도 사업의 경우 예비타당성 조사부터 사업계획 승인, 지자체 중앙정부 간 재원협의 등의 절차가 복잡해서 일정이 지연될 위험이 구조적으로 큽니다. 실제로 왕숙 신도시와 연계된 별내선 별가람 연장 사업은 예비타당성 조사에서 탈락해서 재기획이 추진되는 변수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정책 단계에서 이러한 지연 가능성을 보다 면밀하게 반영하고 공사비도 현실적으로 조정하면서 광역교통망 구축을 더욱 우선순위에 두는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 문제는 이미 가구당 광역교통부담금 등이 분양대금에 포함되면서 입주민들이 철도, 도로 건설 비용의 일부를 선부담한 상태임에도 입주를 눈앞에 두고 상당 기간 교통 불편을 감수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다는 점입니다. 신도시는 단순한 주택 공급만으로는 완성되기 어렵습니다. 주택과 교통, 생활 인프라가 함께 설계 구축되어야 지속 가능한 생활권이 형성될 수 있습니다. 지금의 삼 기 신도시는 주택 공급은 빠르게 진행되고 있지만 교통 인프라가 뒤따라오지 못해 엇박자 공급이라는 비판과 우려를 함께 받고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아무쪼록 현재 삼 기 신도시와 관련해서는 광역교통 인프라 구축이 최우선 과제로 두어져야 될 것이며 초기 입주민들이 겪게 될 불편을 줄이기 위한 단기적인 교통대책 역시 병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나아가 향후 도시개발 사업에서도 선교통 후 입주에 보다 근접한 방식으로 교통 인프라의 우선적 적기 구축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